내가 정면 치다가 라인 세게 치다가 디바 오면은 뒤에 봐줄게.
어어 어어. 매트만 켜. 내가 지지면 내가 이렇게 할게. 그리고 너 내가 지질 때쯤 우리
이거 왼쪽 아래 가면 나 따라올 수 있어? 저 반대 2층 올라가게.
가능.
가능. 우리
나 다른 데 오면 다 유지할 거야.
넵.
아,
왼쪽 저기 방 들어가면 우리 왼쪽 2층 빨리 먹.
형아 내려가봐. 주방 있어.
아, 뭔 말해, 뭔 말해.
항 피하세요. 주방 가능.
잠깐만.
한번 줄래?
힐러 피 없으면 얘기해줘야 돼요.
네.
네.
못 봐요, 잘.
아니 이 새끼.
우리
힐 밴, 힐 밴.
힐 밴 빠졌음, 힐 밴 빠졌음.
힐러 1벤, 우리 힐러 1벤.
나 에너지 없어.
나 떨어졌다, 라인.
어, 떨어졌어 나.
오케이, 오케이.
뒤로 내려갈게요. 안 내려가?
라인 부조화.
루시오 자고, 왼쪽에.
주방 줄 주방.
우리 라인 힐 밴.
자리야 좋아 달았어.
힐 업 섰어.
하나 세면 빠졌고.
보조가 뭔데?
지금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바뀌었어.
알가, 알가, 알가.
형아 내려와. 거기 딜각 나온다.
음.
내려와서 1층 먹어 1층. 디바 치는 중.
뒤에 디바 왔어요.
앞에 아나야타 지를 수 있어? 완전 따로 있는데?
야타 부조화, 야타
지를래 아나야타
아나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아나
케어 중, 저 아나 케어 중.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갈린 거.
뒤에 디바 있다.
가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자 다필 라자 다필 라자 질러봐 질러봐 질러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 너 다 떴다.
어
루시우 필. 디바 부조화. 오야,
앞에 앞에.
어이구.
아, 미안.
형아나 너가 때려. 어.
디바 있지?
머리 위에 디바 있어 형원이야.
이거 데려올게요, 이거.
아, 네, 네.
누구야?
괜찮아. 어 죽어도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 모여봐. 여기 2층 와봐.
나노 고차?
초월 75.
상대보다 나노 빠름?
빠르게, 빠르게 데리고 올게요.
두 배? 뭐야, 통제가 안 하네?
주방 가능.
지금 아나 원일?
머리 위에 머리 위에.
거점 제가 한번 터치할게요.
뒤에 디바 왔어? 여기?
내가 거점 터치하고 있을게.
나노 돼? 곧.
기다 기다. 이석 있어요 이석?
나 왔어, 나 왔어.
이속 방금 썼음. 저 8초, 8초, 8초.
선비트 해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3m 확인.
나는 줄래 거점에?
뒤에 디바 왔어요?
아 봐줄게.
확인, 봐줄게요.
라인, 라인.
디바부터 가능? 디바부터? 디바 필!
다 누웠다.
자리켜 중, 자리켜, 자리켜 중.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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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하나 피해 하나 피해.
야, 뒤에 통화, 뒤에 디바 있다. 나 황강 맞음.
네. 우리 야타 갈렸다. 우리 야타 야타 케어. 나 서울 쳐야 돼.
나 물렸어.
채우고 싶다.
못 꼈어.
씨발. 이건 안 쓸게. 미안. 못 채웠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망치가 빨리 돌았네 나 보니까.
형원이도 그냥 딜라인 갈래?
이거 디바 돌릴 때, 디바 돌릴 때 우리도 그냥 앞으로 밀자, 돌리고.
어 그냥 답 없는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부스터 빠지면 우리 앞으로 가자.
계속 당하는 것보다.
근데
버리고 가자,
앞으로 밀게, 나도.
이번엔 궁 많아서 궁 싸움 해도 돼 이번에는.
그냥.
확인.
형원이도 아나한테 물러가도 돼.
오케이.
앞에
아,
주방 가능.
땡겨봐.
라인 디바 위쪽에 있어.
왼쪽 버티고.
그냥 앞에 땡길게요.
라인 떨어졌어.
주방 주방.
자리야 부조화?
얘네 빠르면 있어.
머리 위에.
망치,
망치 있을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썼어요, 썼어요.
나 자폭 가능.
아까 썼어. 나 누웠어.
빠를 것 같은데? 주방 주방.
아, 확인, 확인.
라인 칠게, 라인 칠게.
자자 할게, 자자.
라인 부조화.
알가, 알가, 알가.
라인 세개, 라인 세개. 이속 키고 원래 생각한다, 이거.
주방 가능.
자탄 조심. 라인 반피, 라인 깊이, 라인 깊이.
나노 라인인 듯.
레이 빠졌고.
예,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묶여,
잘못 거 같은데?
가능?
묶여, 묶여, 루시 봐요. 루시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루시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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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왼쪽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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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타 정면.
못 나와, 못 나와.
야타 도는 거 조심해.
나타 정면.
속업
오케이 오케이.
뒤에
칠게, 속업 칠게, 정리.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확인, 확인, 확인. 봐드릴게, 봐줄게. 여기 위에.
케어 좀.
망치 있을 거야 이번에. 우리 힐러궁 다 찬다.
비트 빠지고 확인.
선초월 할게, 선초월.
힐러궁 다 채워.
오케이 선철.
천천히 해줘.
주방 가능.
자리야 부조화.
나노 이속으로 올 수도 있어 얘네.
네네.
나노 이속 흘릴 수 있으면 흘릴게요.
네.
파이팅.
주방 주방.
방벽 좀 갈아줄게.
올 것 같은데.
흘려 흘려 흘려.
흘릴게요 흘릴게요 흘릴게요.
못 흘리겠다.
속업시켜.
자려.
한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흘렸다, 흘렸다, 흘렸다.
잘 흘려.
나도 돼?
네.
라인 부조화.
나이스 잘 봤다.
나이스.
나이스.
얘네 망치 조심. 주방 주세요 주방.
화강 둘.
디바 볼게. 형아 디바 먹어 왼쪽에.
얘 망치 무조건 있음. 나
아
라인
가지마,
힐 줄게 이거.
칠게.
누우면 말 누우면 말.
지금 자리야 부조화.
이거 단턴에 기다 기다 말 들어봐.
누가 잘하자.
나노 이속 갈 건데 방벽 두 개 아껴놔봐요. 자리에 빼봐요.
안, 그 힐 안 돼.
현용아, 현용아.
이속 가시 저 가능 가능 가능.
뒤에 막아주셔야 돼요 형님.
아, 오케이.
나노 나노 나노.
뒤에 디바 왔어. 나 초월 쓸게. 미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필.
내가 맞게.
디바커 디바커 디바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님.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망치 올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할게.
아래 왼쪽.
부조화.
각벌린 조심.
자리야 볼까? 안 되겠다.
응.
망치 옆에 사이드 놓는 거 계속 조심해.
네.
확인. 우리 망자 가능.
좀 안전하게 있어도 돼.
상대 다 넣을 거예요.
오케이.
응.
응, 주방 가능.
우리 수비궁 없어?
응.
너 그냥 카운터 자폭식으로 준비해봐.
오케이 오케이.
주방 주방.
자리야 부조화 지금. 디바 돌린다.
아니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어, 잘하지.
제발.
바로 방백 방백.
보자 말해줘.
지금 자리야 부조화.
방금 깨웠어.
아
그냥 잠깐 가자.
아 씨발. 나이스 한번 잘 비빈다.
누나 살아 그냥. 도망가 도망가 빨리.
난 도망가.
야타 컷?
나이스. 잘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얘네 나노 있어요.
디바 안 돼, 준영아.
나노 망치 아직 있음.
<laughs>
한 20, 한 20.
확인.
나노 망치를 버텨야 되는데 이거 오른쪽 2층 빨리 올라가서 힐러 다 2층 올릴 수 있나? 빨리
맞아.
확인.
상대 하나 데리러 갔을 거야.
빨리 와봐요. 이속 지금 켜서 그냥 힐러도 올라가 봐요.
수면 빠졌다.
보고.
힐러들 바로 계단 올라가 그냥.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타봐, 타봐.
어, 떨어짐.
아, 밀렸다.
괜찮아 괜찮아.
아유. 올라가, 올라가.
또 가?
올라가 올라가. 난 밑에 있을게.
오, 우리 야타 못 올라감.
주방 가능?
거점 싸움 도와줄 수 있어 슬슬?
저
아, 가능, 가능.
나 갈게.
가능 가능 가능.
주방 주세요 주방.
필요 없어.
주방 없어요, 이제.
네. 나노 차면 바로 주세요.
어? 라인 힐 밴?
라인 부조화, 라인.
아, 나 밀렸다. 잠깐만. 어.
아 까비.
어, 나 잔다. 까비.
괜찮아 괜찮아. 많이 왔고 있어.
<laughs> 씨발.
상대 폭 있어요.
텔 타자. 빠르게 텔 타고 왼쪽 2층 가서 환불 한번 가도 돼.
상대 나노 빠짐.
아, 그때 했던 거 확인.
상대 망치 있어.
좀만 그 사운드 죽여봐요.
형이 태어나면 가자.
사운드 죽여봐.
근데 이거 디바 때문에 들리긴 한 듯.
가자. 사운드 내면서 가자.
나 그냥 전면 갈게.
뛸게요.
이속 해봐, 이속 해봐요.
화물 화물 화물. 소스 빠졌다.
나 힐 밴?
힐 밴. 와, 우리 힐 밴.
와, 힐 밴.
앞에 줄게. 1분이거든 어차피.
힐 밴 30초.
잘 비빈다.
나이스.
산 놔두고 때 60.
오케이.
60 확인.
나 초월 채워볼게.
상대 초월이고.
뭐 먼저?
저 먼저 할게요. 이번에. 앞에 붙고 싶은데 얘네 서팽들 2층에 있나 보다.
아니 디바 혼자 있구나.
디바 2층. 초월 가능? 오른쪽
형아 디바 싸움
확인.
디바.
디바 오른쪽.
해줄래 오른쪽? 오른쪽 디바 싸움 해봐.
라인 누운 거, 라인 누운 거, 라인 누운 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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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까비.
나노 있고 아직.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가능할게요.
힐 밴만, 힐 밴만.
나는 주실래요? 자라치러 가.
오케이.
라인 부조화. 오른쪽에 디바 있어.
나 잘해.
뒤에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디바 부조화,
아 내가 볼게 내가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디바
볼게 내가 볼게.
중.
부조화. 디바 평 라인
디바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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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서봐, 라인 서봐, 라인 서봐요.
궁 왔음?
나 잘 막았고.
앞에 갈래?
가야 돼.
하나 아직 당기는 중, 하나 아직 당기는 중.
계속 이속 줄이는 중.
안 되겠나? 빠지자, 빠지자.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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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산 있지 않나? 산 조심.
응, 판 올 거야.
우리도 있어. 자자 할래? 아니면 시간 끌래? 막턴이다 성훈아.
자리야,
살아, 살?
막.
자리야 부조화.
하나 자자 하자. 뭔 말해?
2층에 디바.
어 자자가 가능.
어.
그럼 나 혼자 묶이고 방벽 최대한 들게 나는.
45.
황 던질게 한번.
나 무서워. 뭐.
다 맞았다. 미안.
막상 가도 되지 않나? 나 버리고 사. 나이스.
자리 앞에.
나 죽을게. 살 사람 빨리 살고 죽을 사람 빨리 죽어봐.
확인, 확인.
아이고, 아깝다.
빨리 빨리 살아야 돼 일로.
안 뒤지냐? 왼쪽 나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왼쪽으로 와봐.
왼쪽 나가야 돼. 왼쪽 나가야 돼. 왼쪽.
왼쪽 다 와봐. 자리까지만 데리고 오자. 자리까지만.
확인.
도망가네.
나 감쌀 때 얘네. 망치 빠르면 있을 수도 있어.
아, 씨발, 좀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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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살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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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리 잡, 자리 잡, 자리 잡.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못 잡는데?
밟아야 돼. 쏘리.
자리야 좋아 달아났어.
나눠.
아, 너 내가 누웠어. 나 누웠어. 하나 누웠어.
디바 필,
네.
케어 중, 케어 중, 케어 중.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진짜 필.
살아 누웠어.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라인 1벤, 라인 1벤. 디바, 나 디바한테 괴롭힘 당하는 중.
어.
우리 하나 물려.
자리야 원, 자리야 원.
그,
아, 나 비트 좋은데.
엠필. 아, 까비.
잘해?
많이 맞았다.
아, 디바 진짜 존나 오네.
까비야. 못 터트렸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추가 시간이면 괜찮아. <clears throat>
자자. 저 자리 왜 안 뒤지냐고.
<clears throat>
아니면,
응, 괜찮은데? 뭐 한타
괜찮아?
나쁘지 않음.
괜찮음?
개 털리지 않잖아요 지금. 뭐 이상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둘이 바꾸면 갖고 되고 둘이 별로 힘들면.
아니면 구리 아나하고 형원이 야타고 내가 디바 가도 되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나라서 어차피 들어가는 싸움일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해보. 어, 구리 아나 할래?
다 각자 잘하고 있는 것 같아.
형, 하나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저기 동제라 다행이다.
<laughs>
예?
<laughs> 동제라 다행이다. 아, 근데 뭐 누가 해도 할 게 없네.
어디로 가지? 아,
상대 정면에 있으면 좋겠다, 그냥.
어디로 갈까요? 저 2층에 있으면.
그 왼쪽 아래로 가야죠.
그냥 왼쪽 아래 가서 하죠.
하게 이사 끼고 나갈게요.
정면이면 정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떨구는 거 try 해봐도 되고.
하게.
화이팅.
2층 같은데.
2층.
이바나 1층.
왼쪽 아래로 갈까요? 왼쪽 아래?
입 안 때릴게, 나. 이 새끼 교체로.
라인 자요, 라인 자요.
힐러들 앞장 서야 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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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데려가자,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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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갈게요, 갈게요.
데려가자.
킥킥킥킥킥킥.
내려왔다.
나 밀렸어.
루시 여기 있는 줄 안다. 여기 있는 줄 안다.
자라필 나와. 이거 싸우지 그냥?
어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안에서 뭐해? 안에서 할 거 없어.
밀렸음.
아 이거 알았다. 이게 얘네 대기 타고 있었음.
뭐, 루시우가 밀었나?
네, 이거 루시우랑 다 안에 있었어요.
루시우가 밀었어. <clears throat>
까비, 까비. 전략을 잘 짰다, 상대가. 망치 개빠름 상대.
나 메카 90.
오케이.
메카 탔어.
오케이.
우리 형 나 있어요.
라인, 얘 1층에 있는데.
아나 반피.
도망가는
떨어졌음 얘 떨어졌음.
자리 올라간다.
2층 자리야?
자라만 2층.
다 올라갔다.
어디로 가나?
응?
천천히 힐러들 방 안으로 들어가 봐.
오.
위험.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이속 좀, 이속, 이속 나와야 돼.
잘 떨고 났거든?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이속, 이속, 이속. 2층 가자. 왼쪽 2층 가자.
야, 다 내려왔다. 왼쪽 2층 올라가자. 뭐 없어.
루슈 벽 타는 중.
딱, 뭐야, 떨어지는 거 조심.
망치 있다, 얘네.
저 10초에 이미소.
머리 위에 루슈 디바.
네.
이거 내가 홀딩 한번 할까?
반대 2층 간다.
6
할까 화물?
Poking 해봐, poking.
머리 위에 있어.
5초.
아나필.
머리 위에 디바.
지붕에 디바.
예.
가능 저 이속.
아,
형원이 살려야 돼. 이거 나 이따가 내려가서 계단 쪽으로 그냥 올라갈게, 혼자.
힐 빠져 힐 빠져.
우리 힐러 못 나가, 힐러 못 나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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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나눠 채우고, 이거 알아서 살아봐. 나 그냥 갈 거야.
하게 살아올게 살아올게.
기다, 기다.
나노 돼?
이속 드세요, 저. 나노랑.
보고.
나노 디바예요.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초월뺀 초월뺀 한 초월뺀.
뒤에 나노 디바 살려주세요, 루시우인데. 얼마.
안 되겠다.
교환 봐야 될 듯, 그래도.
까비.
망치 안 뺐지?
아 탄 뺐고.
안 빠진 것 같은데. 나노 하나 빠진 듯?
탄 뺐고 초월 뺐고.
나노야 디바였음.
나노 디바라 나갈 수가 없는데? <laughs>
그냥 알아서 살라 했는데 어쩔 수 없네.
응.
최대한 산 거임 이게.
상대 자폭 있고.
그냥 안 산다고.
아 존나 아파. 도주 병신 같은 새끼.
초월 가능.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이석 가능.
이번 이거 들고
루시오 숨어있을 수 있는
낄게요.
아니야 루시 정면에 봤어요.
야타 뭐야, 야타 뒤에 있는데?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올라갈게요.
나이스.
한번 깨웠어 나?
다음 이속 5초.
자타에 나노? 아 자자하자. 자자하고 해야겠다.
어좀 홀딩 해봐 형원아.
음.
디바 부자 좀 걸어줘 과감하게. 누나 죽어도 되니까.
아, 부자 걸었어. 디바 치는 중. 초월 킬게. 디바 여기 있어?
라인 1층에 혼자야?
2층 야타 떨궜어. 이거 떨궜어, 떨궜어.
잘 떨궜다.
까비.
우리 힐 밴 돌았다.
나 헬벤이라 죽었다.
아, 3층 가자.
안 된다, 안 된다. 막턴, 막턴.
필!
어. 비트 빠졌고, 상대.
루디 막타니까 루디 돌면서 해보자.
세개.
어차피 못 살릴 것 같잖아 뒷라인. 그냥
응.
네.
죽을 것 같지 살려도.
못 살아, 못 살아.
어려워 어려워.
상대 망치 있어 이번에.
나 그냥 야타 물러갈게.
<clears throat>
잡혀 있어.
어 형도 야타 불러가. 이거 애초에 딜 차이가 너무 심해서.
저 2층 한번 올라가도 돼 형원아.
응.
좀 그것 좀 해봐.
올려줄게요, 지금.
어그로 좀 끌어봐. 망치 있어
잘 떨궜다.
나는,
얘네. 뒤에 조심해.
야타, 야타필, 야타필.
야, 닦아, 닦아,
나이스.
나이스.
닦아, 야, 닦아.
나노 있어.
진정해봐 진정해봐 진정해봐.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앞에 당겨. 나 집 안 볼 거야.
이렇게 봐줄게.
나노 주세요 나노. 나노 주세요.
나 안 하는 중.
슈발.
아,
아 줘볼래?
안 할 컷, 안 할 컷, 안 할 컷.
떴다, 돌진.
라인 볼래, 라인 볼래?
상대
아 누웠다 나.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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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폭 있어, 폭. 우리 루시우 원일, 루시우 원일.
라인컷, 라인컷. 거점으로 오세요, 거점으로.
응 봤어. 2층에 자리하긴 해.
얘 뛴다, 얘 띄운다, 얘 띄운다.
아 나 터졌어.
나이스, 자리 없고.
아 힐 좀 줘봐 루시우님.
튀는 중, 튀는 중, 힐만 튀는 중.
아니 꺼져봐 이 새끼. 너 뭔데?
이거 필.
어우.
야타원.
루시 루시 다 다시.
아 꺼져 미친 새끼들아.
좋아, 달았어.
아 미안해.
디바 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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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잘못했다고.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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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송하나, 송하나.
집중해봐 집중. 아 게임 안 끝났어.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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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2층에 하나 있어.
하나 있다, 하나 있어요.
라인부터 쳐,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이거 타요, 타요, 이거 타요, 이거 타요.
하나 2층 하나.
빨리 타요, 줘야 돼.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거점 밟아줘 밟아줘.
감사합니다.
밟지 마봐 일단.
나이스.
확인, 확인.
밟지 마봐. 지금 뭐 길막하고 있어.
아나필.
여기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수면했어, 수면했어, 수면했어.
이렇게 잡지 마. 화물 밀어 그냥.
나이스.
꼴 좋다 그냥. 한 번 더 태워 그냥.
다 할게 다 할게.
나이스.
김블루 사탕 거렁거렁 개새끼 일로와.
저희는 화물 밀고 있을게요. 거기 애들 많아요?
네 많아요. 안 가는데.
아나 저거 자탄걸 잡을 수 있나? 어, 야타 떨궜다, 야타 떨궜다, 야타 떨궜다.
이거 그 이럴 때 그 루디 좀 그 적극적으로 해봐요.
확인, 확인, 확인.
이런 상황 때 형원아 너도 올라가고 계속 밀어 그냥. 그러다 보면 변수 나오거든.
어, 움직임을 가져봐.
아나 아나 아나. 비트 뺐어.
비트
아나 떨궈놨는데.
디바 왼쪽에 다.
디바 부조화.
아나 야타 떨궈놨음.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녹여볼래?
라라라라. 어 까비.
뭐 누가 없지?
우리 루슈.
일단 아나 빼고 다 땅으로 떨어졌거든.
루시오, 루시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도망 가능?
우리 루시 금방 와. 얘 다 땅에 있어. 아나 빼고.
저 왔어요?
아나 떨어졌다. 아나 오른쪽.
상대 비트 빠졌거든?
아나 갈려있거든?
지금 디바 부조화, 디바.
야타랑 아예 갈려있음.
자리야 부조화 좀, 자리야 좀. 오른쪽에 디바도 있어.
보이면 검.
어, 나 간다. 하나 가는 중, 하나 가는 중, 하나 가는 중, 하나 가는 중.
우리 하나 잔다. 자리야 부조화.
일어나면 말해주세요. 방법 없습니다.
오른쪽 힘 좀 실어주세요.
야, 나 힐 밴, 나 힐 밴.
치는 중, 치는 중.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자리야 부조화. 아이고.
아이고.
너무 빨리 터진다.
아, 너는 없구나. 망치 있음 상대.
지금 이거라도 살자.
마콘 가자.
성환아, 그 디바 오른쪽 강 묶었으면 너 한 바퀴 돌아서 디바 뒤로 가봐.
어 오케이.
얘네 2층. 일단 형원이가 그 어그로 좀 끌어봐 지금.
음.
힐러 치러 올 것 같은데.
여기 디바 있다.
온다 온다. 나노 주세요.
디바 못 나갔음, 디바 못 나갔음, 디바 못 나갔음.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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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아나 좋아할게요. 여기 야타 있어요.
라인 힐 밴이긴 함.
아이고.
아, 라인 쳐줄게, 쳐줄게.
라인, 라인.
됐어.
아, 뭐야.
야타 부조화.
막턴, 막턴.
아, 나갈게.
나와서 시야 벌려야 될 듯?
차례, 차례, 간다. 깨우지 마.
잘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오른쪽으로 나와봐, 오른쪽으로.
아, 필인데.
차라필. 잡아야 돼. 잡았어.
나이스.
루시오 부조화였어.
나 거점 갈게. 나 거점 갈게.
어, 집중해봐요, 집중.
아나 2층. 우리 누나
나
성환이 말해도 누구나 사는데.
살려야 돼.
숨어있을게, 나 숨어있을게.
아 루시우가 들어갔어.
아나 볼 수 있어 2층에?
안 깎게, 안 깎게, 이건.
아나 부조화야, 아나 부조화야.
아나 한강한데. 아나 한강한데.
안
아나 가능 가능 가능.
나이스.
할건, 안 할건.
나
우리 아타케 우리
야타까지.
물린다, 나 물린다.
아타케 아타케야.
힐업이야, 힐업이야, 힐업.
살려야 돼 아타.
켜줄게, 켜줄게.
상대 야타 불러가봐요, 루진님. 야타 불러가봐요.
나
야타 저기 있잖아, 야타
핑만, 핑만.
야타,
부스터가 없어
저기 있잖아.
야타, 야타
부스터가 없어.
핑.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야타 한강 맞췄어.
야타, 야타.
야타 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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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우리 공 아끼지 마.
나 킬게, 나 킬게.
라인 볼래 라인 볼래 라인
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볼래 라인 볼래. 라인 누웠는데.
어, 어, 잘했어.
뒤에 자리야 있어, 뒤에 자리야 있어.
어.
거점으로 뭉쳐봐. 거점으로 오면 안 물려.
자리야, 원, 자리야, 자리야, 원.
거점으로 오면 안 물려. 거점으로 와.
확인, 확인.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잘해 잡자.
자리 잡자. 자리 잡고 아나 천천히 아나 천천히. 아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확인했어. 아, 주먹질.
내가 거점 멀리 보낼게. 잡지 마.
오는 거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밈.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잡지
부스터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마 잡지 마. 화물 최대한 밀어. 한 번 더 밀어볼래요? 앞으로.
2층에 디바.
잡아 잡아.
주방.
아, 나 망치 계산을 못 하겠거든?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아까 그 방 안에서 쓴 거가 마지막이었어요.
예. 많이 안 찼을 것 같긴 해.
가져가는.
네.
주방 에너지가 없어요.
잠시만요. 드실래요? 한타 한 번만 이겨보자.
할만해.
나노 고쳐요. 잠깐만. 잘 안 보임.
나노로 먼저 해드릴까요, 채우고?
야타 반.
얘네 비트 빠졌음.
자리가 돌아있긴 해, 근데.
나노 가능.
나노 이속 주실?
오른쪽 루시우?
고고.
자폭 던져볼래, 형원아, 너가?
<laughs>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한번 던져볼게.
아, 아나 필이야?
나 물린다.
나 낙혀.
아이고.
야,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 야,
할만하면 끝까지 해봐.
얘 디바 보는 중.
야타 돌아, 야타 돌아.
뒤에 야타 돌아요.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뒤에 야타 돌아요. 뒤에 야타, 뒤에 야타.
형원아 계속 가봐, 형원아 계속 가봐, 형원아 계속 가봐. 형원아 계속 가봐, 줄라인 가봐.
아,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나이스, 형원이.
시간 넘겨, 시간 넘겨, 시간 넘겨야 돼, 시간.
루시우.
라인 컷, 라인 컷. 밀었어, 밀었어.
잘해, 잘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포.
씨발, 우리 버티는 그거밖에 할 게 없다. <laughs> 씨발. 이거 전략 하나 짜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선수비라.
고쳐 많다.
아, 진짜 완막하면 윈스턴 한번 하고 싶은데. 완막했어. 완막하고 공격팀 윈스턴 하고 싶다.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나갈 수도 있어, 궁 채워가지고, 나노로.
근데 2층에 있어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수비 때?
애초에
전략을 하나 짤까?
템을 다만.
이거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 뺄 때 이거 왼쪽 여기 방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갈림. 차라리 뺄 건 여기 쪽으로 빠지면 안 되나요?
오른쪽에 오른쪽?
네, 여기 뒤에서 버티기 이게 더 편해요, 저는.
그게 낫긴 해. 처음에 2층에서 할 거지 일단.
근데 여기 있으면 물리기 너무 쉬워.
디바가 지붕에서 머리 찍을 텐데.
네.
그냥
아,
루시우님, 루시우 여기 숨어봐요, 한번.
아, 확인.
한번 숨어보면.
오는 거 한번 밀어볼래?
2층에 있다가 이거 내 말 한번 들어봐봐. 우리 거점으로 만약에 떨어지잖아. 다시 오른쪽 2층 올라가서 짚라인 노리든 해보자.
거점 내줘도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갈리지만 마. 오른쪽으로 뭉쳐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형원아, 내려가 볼래?
응. 이리와.
이거 poking 조심해.
주방 있어.
방금 날라온다. 준하 형.
우리 하나. 어!
어어어어.
아이고.
아, 형원아, 맞아봐. 나, 맞아봐.
어. 우리 아나가 없는데?
이거 루시님
뒤에 디바 왔어.
야타 보러 가, 야타 보러.
이속 키고 가자.
거점 내줘, 그냥. 거점 내줘. 버려, 버려.
야타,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
어, 얘 주방 다 뜯었는데?
라인 보자. 야타 언제 잡아? 잡을 수 있어.
잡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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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루시원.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우리 야타 살려봐, 우리 야타 살려봐. 디바 쳐줄 수 있나?
시간 많이 걸린다. 아 근데 궁 얘네 훨씬 빠른데 이러면.
이러면은 망치가
자라필! 아 씨발! 어!
공 체크하고 가자.
와, 소리. 떨어졌다. 아니, 아, 소리. 아니, 두 번째 거 안 맞는 건데.
괜찮아.
망치 70.
아 추가 시간인데 상대 망치 너무 빠르다.
상대 자탄 45.
디바궁 빠를 때.
디바 메카 터졌긴 한데 한번. 안 터졌나? 안 터진 거 같네.
나노도 빠르겠는데. 안 좋아가지고.
이거 오른쪽 2층 올라갈래?
오른쪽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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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오른쪽 계단.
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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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려가요?
주방 가능? 아니야 내려가지 말고.
디바 부좋아.
디바.
디바 포스터 없는 거.
여기 화물 먹을만 한데?
까비.
야타 저기 있잖아.
야타 여기 있어.
아 나 밀렸네 씨발. 맞아 이거?
우리 자리 떨어졌다.
우리 힐러 갈리는데?
나와줘요.
나이스.
자라필 자라필.
라인부터,
나이스.
왼쪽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라인부터.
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예, 망치와요. 이제 망치와요.
사이드 거리 두 개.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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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라인 쳐봐 라인 쳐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디바 필, 디바 필.
좋았어.
나이스 아타필 나이스.
와, 씨발.
자리 필. 아나필 아나필 다가 너희 머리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거점 볼래?
디바 필인데.
라인필 라인필.
아,
라인 쳐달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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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케이, 안 앞일게요. 안 앞일게요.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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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아, 라인 필게요. 라인 필게요.
자탄 있다, 우리.
꺼져 병신들아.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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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잘 녹였다. 아 이러면 윈스하기 애매한데. 아 윈스 할까? 뭐하지? 하나.
해요 해요. 지면 진영이 다.
어, 할만해.
근데 라인으로 뭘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
아 맞아 맞긴 해 근데.
그냥 같이 무디랑 어그로 끌어줘야 되나 싶어가지고.
왔다 갔다 해서 나눠 채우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쟤 어디가?
나이스 북공 튕겼고.
나이스 개꿀.
다음 주 뱃살님 들어오고 북극곰 엄마한테 혼났고.
나이스.
<laughs>
홈프라이스 이즈 압수.
막은 피해 41,000.
라이트 이슈.
콤프라이트.
<laughs>
아, 손 시려.
망치
이거 윈스 뛸 때 나도 같이 뛰어줘야 돼?
22,300.
근데 그 매트는 키면 안 돼.
아야 괜찮아.
내 주방 주거든.
같이 안 떠줘도 돼. 어차피 나 떨어질 거라.
그냥 만약에 뭐, 수면이나,
그냥 어그로 뺀다 생각하자 계속.
그렇게 하면 되겠다. 우리 윈스턴 떨어질 때 포커싱 당할 때만 매트 켜주면 되겠다.
그냥 진영 붕괴만 계속 시키는 식으로 해보자. 그러니까 1분이라 저거 A 뚫으면 라인 할 거거든. 어차피.
재밌네. 할 수 있긴 해. 솔직히 모르잖아 우리. 솔직히 우리 또 반신반의 아니야?
맞긴 해요.
할만해 할만해.
아니면 같이 가서 미사일 박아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변수 날지 어떻게 알아?
힐, 하긴.
그러다가 디바랑 저가 갈리고 역으로 터질까봐.
아, 모르겠다. 그럼 알았어 해. 난 힐만 할게.
안 터지게끔만 해.
응.
안
<laughs>
음.
터지게끔만 도와줘.
화이팅.
화이팅. 주방 콜 해드릴게요.
2층.
힐러도 안전하지? 한 뛸게. 주방.
아. 지금 자리야 보자. 라인 반피.
주방 하나 더 가능?
루시우 필.
여기서 원, 루슈 원, 루슈 원.
주방 몇 초예요?
주방 있어요 하나.
주세요, 주세요.
우리 poking 좀 넣어줘.
라인 부좋아?
poking 넣어줘 계속.
너는 좀 계속. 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상대 딜라인 많이 아프거든?
몇 초예요, 주방?
주방 4초 남았어요.
화강 둘이야.
앞에
피관리, 피관리.
차면 주세요.
라인 부좋아, 라인 반피.
야, 다 피관리 안 된다.
성난 올라가지 마. 성난 올라가지 마.
아, 안 올라갔어, 안 올라갔어.
라자 피관리 안 돼.
아, 라인
들어,
힐 밴 나이스, 힐 밴
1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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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나이스.
라인 1벤.
들어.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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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나이스.
라인
부좋아.
도는 거 조심, 도는 거 조심.
루슈도 원, 루슈도 원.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자.
야타 2층, 야타 2층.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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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루시우. 디바,
이거
야, 안
디바, 디바.
안 하대, 안 하대, 이거 안 하대, 이거 안 하대, 안 하대.
던지는 거. 잡아, 잡아. 거점 세 번 밟아봐.
나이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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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하지 마봐.
확인, 확인, 확인.
성훈이
나 자폭,
망치
자폭 있거든?
나 자폭 있어, 자폭 있어.
22,300뒤에 돌거든?
응.
아직 400대 남긴 했어. 근데 나 윈스 한다, 이거 공 있어서.
방심하지 마. 응.
자폭에 밀을 수 있나?
자폭 화물 깔고 상대 일단 주방 다 자방
윈스 공 쓰면은 자폭 날리면 될 것 같은데?
주방 자방 다 빼고 루시우님 밀 준비해요.
네, 그때 맞춰서 던져.
그냥 내가 그냥 거점 하늘에 날릴게 그냥 화물을.
아, 확인, 확인.
응.
어. 주방 가능?
오른쪽에 디바 사운드.
준영이 형 콜해봐 자폭.
아, 너가 해봐, 그냥. 주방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디바 부좋아.
나 힐 한 번만, 힐 한
주방
디바 본대
번만요.
먼저.
이거. 디바 던지고, 디바
온다, 온다.
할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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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던지고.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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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다 들어왔음.
응.
망치 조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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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좀 밟으면서 해봐.
아나일베, 아나일베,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안 할거, 안 할거, 안 할거, 안 할거.
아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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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카.
묶은 거, 묶은 거, 묶은 거. 야타 뒤에 있음.
루스펠, 루스펠, 루스펠. 솔 채워봐.
아, 씨발.
할만해, 할만해. 너무 할만해, 너무 할만해.
라인,
루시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수배야.
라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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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커.
디바, 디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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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머리 박아, 머리 박아.
이거 화물 봐야 돼, 근데? 화물 놓으면, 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붙어봐. 죽어도 돼, 죽어야 돼.
아, 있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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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게.
어, 화물 써봐.
아, 씨.
나 갈게. 금방 갈게.
이거 비벼야 돼?
제발.
아, 까비.
안 돼.
아, 씨발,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아, 까비. 아, 아, 근데 너무 잘했다.
안 돼.
아, 잘했어, 잘했어.
아, 개 아깝다.
까비.
아, 쏘리.
까비, 까비.
아, 재밌네.
아깝다.
<laughs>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왔네.
씨발, 이거 맞아?
아, 이게 개오바였어.
까비.
아.